주식으로 모두가 세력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주모세입니다. 오늘은 신라젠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이천팔백구십 원이고요. 육 점 삼이 퍼센트 크게 하락하고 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역대 여섯 번째 서킷 브레이커가 터집니다. 자, 더 이상 안 터졌으면 바랬던 그 패닉이 오늘 터진 거예요. 코스닥 서킷 브레이커 발동됩니다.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상의 심한 하락이 나왔을 때 그걸 막기 위해서 터지는 게 바로 서킷 브레이커인데, 그게 역대 여섯 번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 코스닥 마이너스 십일 점 삼 퍼센트, 자, 많이 떨어졌을 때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간 모습을 보여줬고, 자, 미선물 기술주 칠 퍼센트까지 빠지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자, 니케이 지수 십삼 퍼센트 내려간 거 지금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만큼 빠졌기 때문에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자, 육 점 삼 퍼센트 상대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부분 인지하여 주시고요. 요거 반등 나오기 위해서 어느 정도 가격 방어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료 제가 방금 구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하세요. 그 마음 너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자료 구해온 건데요. 읽어보니까 신라젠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 두 가지나 준비했다는 점 확인을 했습니다. 다 내려왔는데 여기서 공포 매도하는 것보다는요, 잘 대응해서 아주 말끔한 타이밍에 잘 사서 코로나 때 그 역사를 다시 한번 찍으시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는 아무것도 요구 안 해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는 이유가 여러분들처럼 고생을 많이 해봐서예요. 부끄럽지만 저는 한 종목에 전 재산을 몰빵을 했고요. 집담보 대출하면서 추가 매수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한두 번 이렇게 백만 원 가지고 몇 번 수익을 내니까 뭐 나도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점점 좀 커지더라고요. 커지던 게 집을 그냥 대출을 해서 그렇게 몰빵을 하기까지 가버렸는데, 아쉽게도 그렇게 되고 나서 제 운은 다 없어졌나 봅니다. 내려가기만 하더라고요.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원형 탈모가 주먹만하게 생겼고, 신경성 위염에 역류성 식도염, 그리고 불면증까지 겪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돈은 없어서 낮에는 노가다 다니고 쪽잠 잔 다음에 대리운전 나가서 처자식 먹여 살렸던 시절이 있어요. 그런 고통을 제가 직접 겪어봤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어, 힘든지 너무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기 시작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하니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한 편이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이런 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보내는데 오래 안 걸리니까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보내는 게 빠르겠죠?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젠 어떤 회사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들어왔어요. 자, 이거 살짝 내리면은 자, 신라젠 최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야, 유상증자 일반 공모율 거의 뭐 오백 퍼센트 청약률 마감, 자금 조달 천억 정도 확정했고, 뭐 큐리에이터, 뭐 유에스에이에서 글로벌 사드 비즈니스 논란 뭐, 뭐 참가하고 뉴스들 나오고 있어요. 그 부분 확인 제일 빨리 하시는 곳은 어디다? 자, 네이버가 아니에요. 신라젠 홈페이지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빠르게 내가 여기 주주면은 홈페이지 그래도 가끔씩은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렸고요. 이천육 년도에 설립돼서 이천십육 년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항암바이러스 기반 면역 항암 치료제 연구개발 기업인 신라젠, 속을 많이 썩였어요. 이 년 육 개월이라는 거래 정지 기간을 겪고 나서 회생합니다. 회생하고 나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죽어버린 그런 신뢰와 인식은 제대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그걸 지금 뒤집을 때가 됐다는 거예요. 자, 이런 초대폭락장에서 버텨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십일 퍼센트가 빠진 가운데 선방을 했다는 거죠. 자, 선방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하게 좋은 소식이 들릴 겁니다. 요거 올라가기만 해도 이제 거래량이 미친 듯이 나올 거고요. 거래량이 나온다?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수요와 공급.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은 결정돼요. 자, 그 시나리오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물량을 흔들고 얼만큼 매집한 다음에 언제쯤 호재랑 같이 요거 터트려 가지고 빵 하고 올린 다음에 먹고 나올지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읽어보시면 당연히 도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제가 보려고 돈 주고 사온 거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저한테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읽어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건축 소재 관련 종목입니다. 자, 이 섹터 자체가 많이 안 오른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셨죠? 소룩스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 이슈 이후로 연속 상한가. 그 상한가 얼마나 갔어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백이십 원짜리였어요. 근데 팔천팔백 원까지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일 상, 이 상, 삼 상, 사 상, 오 상, 육연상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소룩스 조명회사예요. 그쵸? 하지만 이 회사는 적자 회사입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요 종목은 전혀 달라요. 소룩스랑은 비교조차 안 되는 종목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쭉 넘어가면은 성적표가 나와 있어요. 피이알 어떻게 돼 있어요? 십이입니다. 피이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적자가 아니다. 흑자 회사입니다. 이 회사 흑자 회사인데 업종 평균보다 훨씬 더 낮은 열두 배 나오고 있고요. 피비알. 자, 시총 대비 자본이에요. 자본도 빵빵하다는 얘기죠. 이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거 배당 수익률입니다. 오 점 사사 퍼센트를 주는 종목 보셨어요? 이 종목 정말 너무 좋아요. 목돈 넣어두고 물려도 그냥 은행 이자보다 많은 오 점 사사 퍼센트의 배당을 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거 미리 사셔가지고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쌀 때 사가지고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수익이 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문자만 넣어주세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무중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명이랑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정확하고 간단하게 문자로 답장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로 알려드릴 충격적인 거 유동주식 비율입니다. 품절주예요. 삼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신라섬유라고 품절주 대장이 몇 퍼센트예요? 유동 비율 삼십팔 퍼센트예요. 근데 얘는 오히려 더 낮아요. 거기다가 배당주죠. 실적 끝판왕이죠. 일 년 동안 이런 애가 이십 퍼센트를 내려갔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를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매집 들어오는 구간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강하게 누르면서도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수요가 계속 오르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상장 주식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 정해진 거를 다 소진시켜버린 다음에 호재를 딱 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무상증자 이슈예요. 그럼 사고 싶어 안 달랄 거고 수요 급증하면은 비싼 가격에 더 오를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작도 안 한 가격에서 사셔가지고 크게 이천이십사 년도 웃기를 바라면서 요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무증이라고 저한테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명이랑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가볍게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이라도 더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